성경 공부 멘토가 있습니까? 따지고 보면요, 여러분 주위에 멘토들은 널려 있는 거예요. 멘토가 퍼펙트한 사람으로 여러분 멘토로 삼는 게 아니에요. 컴퓨터 잘 하시죠?
예.
컴퓨터 멘토가 있습니까? 없습니까?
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.
네. 멘토가 필요해요. 자전거 타는 거 멘토가 필요해요. 큐티하는 거 멘토가 필요해요. 그러니까 우리 삶 가운데 어느 조그마한 파트 하나하나마다 전부 다 멘토가 다 필요하다. 그분이 멘토라는 거예요. 어느 퍼펙트하고 완벽한 그분이 멘토가 아니라 한 파트에 나보다 뛰어난 사람, 나에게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, 바로 그 사람이 멘토라는 거예요. 그런 멘토들이 10명에서 15명 다 누구나 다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영향력을 주고받으면서 섬기는 거죠. 이런 강의를 들으면서 잘 늘 마음 가운데 내가 해야 될 멘토들에게 해야 될 일이 뭘까? 밥 사주는 거야. 밥 사주는 거야. 그분들이 늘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. 밥을 제가 사드리면 이렇게 이야기해요. 손 목사, 너는 박사학위는 없지만 밥 사는 학위는 있다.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박사 위에 높은 게 밥사야. 여러분, 밥 사주면 누구든지 다 돌아옵니다. 누구든지 마음을 다 열려요. 박사 지식으로 문 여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. 그러나 밥 사주면 다 열려요. 여러분, 밥을 자주 사주기 바랍니다. 이렇게 마무리를 잘하는 사람들이 참 30% 정도 되어진다고 합니다. 정말 우리의 다 같은 고민이라고 생각합니다. 시작은 쉬워요. 그런데 끝을 내지 못하는 삶의 습관이 우리를 참 많이 힘들게 합니다. 무엇을 시작하셨습니까? 또 무엇을 끝내기를 원하십니까? 여러분 마음에 결단을 하시고 주님 앞에 아름답게 마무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. 좀 다시 한번 무릎을 꿇으세요. 하나님, 어떻게 하면 됩니까? 어떻게 하면 됩니까? 다 못 외우겠는데요. 어떻게 하면 됩니까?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는 말씀이 이겁니다. 다 같이 한번 크게 말씀하기를 원합니다. 시작!
끝없이 겸손을 묵상하라.
하나님 앞에 끝없이 겸손하기를 여러분 묵상하기를 바랍니다. 늘 큐티책을 펼 때마다 매일 하루를 시작할 때마다 겸손의 왕으로 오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, 제가 교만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끝없이 겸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누구에든지 배울 것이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누구에게든지 내가 섬겨야 될 대상이라고 생각하고 끝없이 끝없이 겸손하게 그 겸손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가게 되어질 때 우리는 마지막 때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.
우리는 부활의 자녀입니다. 십자가의 희생적인 사랑을 가지고 부활의 소식을 전하러 매일매일 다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. 왜